거통편 직구 플랫폼에서 판매자가 연락 두절된 경우 귀하께서는 우선 전자상거래소비자보호법상 청약철회권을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자의 귀책으로 인한 계약 불이행이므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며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하는 것도 실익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증빙자료 확보가 관건이며 특히 결제 내역, 대화 기록, 배송 정보 등은 향후 법률 상담 시 유리한 증거로 작용합니다. 판매자가 고의적으로 연락을 피하거나 사기를 목적으로 거래를 유도한 정황이 드러날 경우 형사고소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단, 국외 판매자일 경우 국제거래 특성상 관할 및 집행력이 제한되므로 관할 법원 및 국제사법 적용 등 복잡한 절차가 수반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안은 단순 환불 문제를 넘어서므로 조속히 전문 변호사와의 법률 상담을 통해 구체적 대응 전략을 수립하시길 권장드립니다.